2014년 명량, 그리고
아직 신에게는 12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
2022년 한산용의 출연에 이은 이순신 3부작의 마지막 작품
모두가 한마음으로 바라나니 부디 적들을 남김없이 무찌르게 해주소서.
노량 죽음의바다. 겨울해전으로 시리즈의 대미를 장식할 마지막 이순신 김윤석 씨가 옵니다.
이 원수를 갚을 수만 있다면
임진왜란 발발 후 7년, 조선에서 퇴각하려는 왜군을 완벽하게 섬멸하기 위한 이순신 장군의 최후의 전투를 그린 영화 노량 죽음의 바다.
한 몸 죽는다 한들 여한이 없을 것입니다. 오늘 밤이요. 이곳 남해 노량에서 적들을 맞이할 것이오.
이순신.
順天城へ向かう。발포하라!